우리 다 함께 찬양하심으로 금요 순예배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금요 순예배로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묵상하고 결단할 때에 주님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옵시고 저희의 묵상과 결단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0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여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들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명자의 자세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빛 가운데 나타나신 주님을 만나고 난 후에 사울은 눈의 시력을 잃게 되었습니다. 다메섹으로 들어갔지만 3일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마시지도 못하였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다메섹에 살고 있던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셔서 눈이 먼 사울을 찾아가 그에게 안수하고 다시 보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아나니아는 사울을 찾아가 눈을 뜨게 하고 세례를 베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 쓰임을 받았던 아나니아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을 위해 사명자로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배우게 됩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명자가 갖추어야 할 자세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신앙과 삶에서 조화를 이루는 신앙 인격이 있어야 합니다. 아나니아의 신앙 인격은 평상시에 율법을 따라 순종하며 살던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편에서는 경건한 신앙생활을 했었고 또한 사람의 편에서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칭찬을 받고 바깥 사회 삶에서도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명자가 지녀야 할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즉각 응답하기 위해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열린 귀가 있어야 하고 또한 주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주님의 부르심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데 이 모든 것이 있기 위해서는 오직 말씀 묵상과 기도 생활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환상 중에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그를 부르셨습니다. 주님의 음성에 아나니아는 곧바로 반응합니다. 주님께 쓰임받는 사명자는 신앙과 삶에서 칭찬을 받고 또한 주님께서 부르셨을 때에 언제든지 응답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춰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의 명령을 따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아나니아를 부르신 후에 집가 거리에 있는 유다 사람 사울을 찾아가라, 사울을 데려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사울 행태에 대해서 이미 들은 소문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을 때에 아나니아에게 그것은 충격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는 그 말씀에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울을 찾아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감정과 이성으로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쓰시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은 후에 주님의 명령을 따라 사울을 데리고 와서 안수를 하고 눈을 뜨게 하였습니다. 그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명자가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원수를 형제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아나니아가 사울을 만났을 때 제일 먼저 주님의 명령대로 안수합니다. 그리고 그를 형제라고 불렀습니다. 아무리 사울에게 악감정이 있고 또한 경계를 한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택하신 그릇이라는 음성을 듣는 순간 아나니아는 사울을 대적자로 생각하는 것이 아닌 형제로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아나니아는 사울의 모든 죄를 주님께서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또한 사역자로 삼으신 그 순간 사울은 더 이상 예수님의 대적자도 반대자도 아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부족해도 허물이 있어도 죄가 있어도 또한 감정이 상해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주님께서 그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다면 모든 사람이 우리의 형제입니다. 이것이 부름받은 주님의 제자이며 사명자인 우리들의 자세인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바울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게 된 아나니아의 모습을 보면서 저의 삶에는 어느 정도의 순종의 모습이 있는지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의 감동이 있을 때, 또한 하나님께서 이러한 마음을 주셨을 때에 내 생각과 상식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을 소홀히 여기고 흘려보낸 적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것을 요구하실 때 쉬운 것을 요구하시기도 하지만 반대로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는 상식적이지 않는 것들을 요구하시기도 합니다. 그럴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마음으로 반응할 것인지 되돌아보고 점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아나니아의 대적자였던 사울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안수하고 형제 삼았던 모습을 보면서 항상 나의 시각과 눈높이가 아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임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라고 해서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모두가 형제이고 자매이기 때문에 배척하는 것보다는 품어주는 마음으로 보듬어주고 사랑해주고 이해해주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실천해야겠음을 다짐하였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아나니아를 바울을 부르시는 도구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살펴보았습니다. 나의 생각과 맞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모습이 아닌 내 생각과 이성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민감하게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모두를 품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